자영업자도울돈도빠듯한데통신비지원끼워넣었다. 자, 2차 지원금에도 포퓰리즘. 예, 미리 한번 예행 연습을 해봤어요. 신문을 내가 좀 어버버하게 읽으니까 안 되겠더라고. 좀 팩트 있게 읽어야지. 좀 강하게, 임팩트 있게, 그쵸? 예, 2차 지원 포퓰리즘. 또 돈 퍼준다 그 얘기야. 뭐 이게. 아, 개 같은 거, 씨. 그리스야, 베네수엘라야, 우리나라는 자원도 없잖아. 왜 주고 지랄이야. 아, 이 사람들한테 돈을 뭐 이만씩 왜 줘? 응? 요 투표에 아주 요거 아주 이거 딱 이거 아닙니까? 이거 민주당 세대. 응? 이거 딱 아주 민주당 뽑기 딱 좋은 나이 아니야, 이 나이가. 월 2만 원인데 월 2만 원. 이야, 세상에. 이 돈 못 내면 전화기 쓰지 마. 전화 안 쓰면 될 거 아니야. 밀린 전화비나 내주던가. 네. 뭐 힘드네요. 지금 많이 힘들어요, 지금. 뭐, 이거 뭐 단란점 유흥주점 이런 데다가 돈을 줘야지. 어? 그렇잖아. 여기 이 인간들도 뭐 다 뽑았지 뭐. 이 인간들도 문재인 뽑았잖아. 뭐 소상공인들 뭐 씨. 그러면 힘들고 좀 힘들고 배고파야지. 당신들 배고프고 힘들어 봐야 돼. 그래야 다음부터는 야, 이 좌파 뽑으면 나라 망하는구나. 역시 이 내비 형님 말이 맞구나. 연금수사님은 역시 기술도 좋지만 머리도 좋구나. 이 사람이 시킨 대로 투표를 해야겠다. 이래야 될 거 아니야. 홍준표 뽑았어요, 여러분. 홍준표. 그러면 초반에 딱 막아갖고 대만, 몽골, 그다음에 한국 딱 들어설 거 아니야, 거기서. 응, 딱딱 막아낼 거 아니야. 근데 얘는 이 문재인 정부는 중국몽을 꿈꾸니까 중국들이 퍼뜨렸는데 결국에는 대구다. 그러니까 개돼지들이 또 대구로 또 몰아가고, 그 다음에 신천지 하면 신천지한테 다 몰아가고, 광화문이다 광화문으로 다 몰아가고, 이게 개돼지가 사는 나라거든, 이게. 응? 답이 없는 거야. 중국이 퍼뜨린 건데 중국 욕은 아무도 안 해요. 어? 이게 개돼지 나라라니까, 이게. 이게 뭐 사람 새끼 사는 나라도 아니고, 그치? 이번에는 쿠폰 안 준대요. 현금으로 줄 거래. 포인트로 줘야 빨리빨리 쓰지. 소멸 예정으로. 이거 주면 안 쓰지. 이렇게 하면 저축해버리지. 이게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여당과 정부는 저소득 미취업 청년에게, 야, 이 백수들은 저 나도 통닭 배달을 좀 해. 면허증 따갖고. 제발 부탁이다, 제발. 어? 또 돈 준대네, 또. 야, 현금을 또 준대요. 응? 그럼 일하는 사람만 머저리네. 응? 논의가 진행 중이랍니다. 예. 뭐 코로나로 취업이 힘들어진 게 아니라 제발 21시부터 다시 일하기 다시 또 풀어주세요, 제발. 그러면 살아나, 경제. 지금 노래방 봐봐. 노래방 월세가 제일 싸구려가 350이에요. 좀 내가 잘 아는 그 집은 500만 원, 또 내가 잘 아는 집 1000만 원이랍니다. 문 닫았어요. 문 닫은 게 아니라 폐업을 했어요, 그 집이. 그 200조도 안 돼. 뭔 개소리야.
3별 주면 뭐하냐? 살아날 수가 있냐? 이미 망했는데. 인테리어비가 얼마인데 1억 들어갔잖아, 인테리어비가. 그 뭐해? 다 작살난 거지. 4차 추경으로 확보되는 7조 원대 중반 자금 가운데 2조 원대 중반 정도는 저소득층 긴급 생계비 지원으로 투입될 예정이다. 여기에 통신비 할인, 아동 특별 돌봄 지원, 야, 뭐 별 지랄하고 다 빠졌다. 돈도 참 많다. 이 돈을 3조고 뭐고 이런 건 다 기업에다 꽂아줘야지 기업이 돌아가지. 응? 언제까지 현대, 기아, 삼성만 믿고 그거 있을 순 없잖아. 우리나라 지금 뭐 인쇄업 이런 데도 좀 꽂아줘. 그런 데다가 꽂아줘야 되는 거야. 수조 원을, 그치? 이게 뭐야 이게. 수억 원을 꽂아주던가. 그래야지 돌아가지, 직원이랑. 그지? 안 잘리지, 직원들이. 최대 200만 원을 지급할 거랍니다. 예. 단란 유흥, 뭐 노래방, 뭐 PC방, 뭐 이런 데 주나, 이런 데를 주나 봐요. 주면 뭐해? 이미 망했는데. 200을 주면 이건 뭐다? 월세로 가는데 월세에서 내가 빵원 벌었잖아. 350 내려면 200에다가 또 150을 또 세이브해서 또 내야 돼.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, 이거는. 장사해본 사람 다 알잖아. 이 장사해본 사람들은요, 자기 스스로 힘으로 버티는 거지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어요. 오로지 고객과 내 노하우로 버티는 거야. 고객과 내 노하우로, 단골과 내 노하우로 버티는 거지. 자영업자 누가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나라에서 도와준다? 아니에요. 응? 내 실력이 없다? 그럼 도태되는 거고. 예. 전문가들은 인기몰이 포퓰리즘 대책을 끼워 넣기보다 경제적으로 직접적인 타격을 입은 소상공인들에게 집중 지원한다고 지적했다. 나와 있잖아. 그러니까 개소리 집어치고 1,000만 원 월세 내는 곳은 1,000만 원을 꽂아줘야 되고 500 내는 곳은 500을 꽂아줘야지 현실 돌아가는 거지. 이대로 가면 망합니다. 응? 물론 뭐 도라이들은 또 월세 때문이라고 하겠지만은 내가 보기엔 그런 것 같진 않아. 응? 봐봐. 청년 취업 지원 제도와 중복 수혜 논란이 불거질 것이다. 응? 이게 뭐야 이게? 저 뭐 이거 보면 또 뭐 미취업 이게 또 야 예를 들어 빨리 또 취직을 해야지. 통닭 취직이 안 되는 이유가 경제가 망가지고 52시간 시간 줄여놨지. 6시부터는 아빠는 대리기사, 아들은 통닭 배달하는 삶을 만들어놨으니까 망하는 거지 뭐. 정신 차려야 되는데 자꾸 이미 우리 자영업자는요 52시간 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<clears throat> 6시까지 일하는 거를 만들어 놓은 바람에 이미 우린 망했어. 거기다 코로나까지 와서 더 망한 거지. 코로나 때문에 망한 게 아니라고요. 그 전에 이미 망했어, 자영업자는. 개 같은 거.